해체하고. 인원이 너무 부족한가? 지금 하게 죽는 애들도 없으니 뭐. 팔십육 퍼센트네. 마사지기는 두 개 있으니까 뭐 걱정할 건 없는데. 이건 뭐지? 예술 좀 있는 애 있니? 예술이 뭐지? 창의성인가? 와, 한결같네. 할 거 없는 애들은 운반이나 하자. 배관공 할까? 아니면 주방장 해라. 이게 스트레스가 너무 높아가지고. 야, 오니까 씨발 다 일어났어. 스트레스를 전력이 없어. 이거 캐는 거 문제 없는데 애들이 죽는 거 안 하는 것 같아. 저장소. 애들이 할 거 없을 때 기본적으로 다 나르는 걸로 하자. 애매한데 솔직히 보살핌은 필요 없고 이거 하나만 해. 깔끔. 할 거 없는 애 두 명 하고. 얼음, 아이고, 그럼 이거 만들면 되는 건가? 애들이 지금 힘들어하니까 하루빨리 이게 나, 낫지 않을까? 굳이 밑으로 해서 가야 될까? 와이어. 액체 배출이 없어. 액체가 조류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아니야. 여기다 만들고. 애들이 전력을 잘 안 하려고 하네. 어, 이거 왜 뚫렸지? 뚫린 김에 우선 얘가 논지렁이를 계속 만들고 있는 거든? 빽빽한 버전도 나왔네. 석탄도 꽤 있고. 석탄 못 뚫리냐 내가? 불충분하네. 애들 다 공급을 했는데 아직 왜 안 죽는지 모르겠는데 인원을 하나 더 늘려야겠어요. 이거 좀 줄게. 후미야, 너 외워놓고 이게 이거는 다 나르는 거 위주로 하고 있네. 분자포지? 아씨, 왜 이렇게 커 이거? 들어갈 만한 데가 없는데 어떤 위험을 줄지 모르니까. 온도 조절기? 아, 맞죠. 시크베이랑 의료침대 아니에요? 여기가 적당할 것 같아요. 다 뭐하냐? 그냥 다 죽고 있나? 뭐야, 벌써 일한 시간 끝났어. 뭐 했는데 니네? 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작업은 하나도 안 한 거. 죽고 먹고 죽고 이것만 반복하는 것 같거든. 안 그러면 저렇게 안 할 리가 없어. 도훈이 어디 갔냐? 아, 공기 없네 애들. 그러니까 조조 발전기를 빨리 해야 되는데. 아니, 이어진 것 같은데. 이게 더러운 물이 온다는 거잖아. 아, 몰라. 하면 되겠지. 우선순위를 칠로 두고. 대부분 죽느라 바쁠 거예요 지금. 왜 나, 나밖에 안 보이지? 그러니까 중요한 게 있는데, 와, 씨, 개 많네. 물이 없어. 만들 것도 없는데. 조류랑 물부터 해결해야 될 텐데 이상하네. 가마도 없앴나? 가마 왜 없앴지? 뭐 할 것도 없어요 지금. 수경 재배를 한다고. 이거 하나 더 할까? 씨가 마-, 뭐야? 우선순위가 다 나르고 있었네. 높나? 높네. 죽는 거 육 단계로 하자. 그래가지고 애들이 다 죽기만 했었구나. 오케이. 이제야 뭐 좀 하겠네. 선생님 나는 거 보면 재배하고 있고, 해체하고 있고, 애기 파크도 하고. 파크 잡았나?
스트레스가 너무 높은데? 앞천적에 성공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주변에 다 앉아서 전기 오랜만에 만 제이도 오랜만에 연구를 하겠죠? 전력 어디서 끊겼나 보다. 그게 안 될 리가 없는데. 지금 해체했고, 이게 좀 건드렸고, 여기 한 줄 있는 거 다 주워놨고, 음, 발전기 오랜만에 다 자고. 수소 없, 없네. 아, 수소 밭이다. 염소는 아무렇지 않은 건가? 염소가 좀 그래가지고 냅두고 있는 건데 딱히 상관없는 것 같은데. 뭐야, 서늘한 증기가 시금풀 아, 전도성 와이어가 안 돼가지고 그냥 다시 그냥 와이어로 해야 되고. 스마트 배터리 되나? 안 되네. 어, 나밖에 없다 일하는. 불쾌함이 가장 높은 데가 혹시 마이너스. 생활에 도움되는 거 이건 뭐지? 헐떡이 어디 갔지? 또 여기 가시고요. 애들이 젖어가지고 어, 밖에 나간다. 어째? 여기서 못 닫았어. 어, 전력 없다. 아니, 모터가 나와서 하지 마. 왜 자꾸 나와? 토물인데 이게. 어? 조류는 여기서 나오고. 어쨌든 논지렁이는 많으니까 우선 산소 문제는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이거 우선순위 좀 높여야겠네. 이건 뭔데? 헐떡이 없는 많이 컸네. 뭐야, 왜 고비가 됐지? 나이가 스물다섯 돼서 그런가. 우선 와이어고. 어우, 산소 나온다. 논지렁이. 어씨, 근데 이거 너무 탈취기를 세 칸씩 먹는다 했나? 그지? 끝까지 책임져. 이 밑을 아예 바꿔버려야지. 여기는 탈취기 할 데가 없는 걸. 자야 되는데 밥도 못 먹고 먹는 시간에 따로 만들어줘야 되나? 이때 왜 못했지? 화장실 가야 되나? 연구가 다 완료된 건가? 물이 없어서 안 되는 거겠지? 음, 전력이 없어서. 뭐가 자꾸 돌아가는 소리 나는데 뭐야? 이거 정하지 말고. 천적 발만 안 젖게만 하면 하면 되고. 이거 밑에 지역 빼면은 오염된 산소 이거 하루 종일 돌려도 또 없겠네. 내장되었네. 여기를 열어야지 수소가 나오는데 왜 안 하는데 뭐. 음, 여기는 프런트 치고 조류는 나오는데 이거는 파이프 차단했다. 그래서 더러운 물 나와서 깨끗한 물이 이렇게 화장실, 화장실 위에는 물로 쓰기엔 좀 에반데. 그래도 파이프가 차단됐다고? 아, 어, 이 오염된 물 이것만 어떻게 하면 오, 물 걱정은 이제 없겠다. 그러면 이 물이 위에서도 쓰이고 화장실로도 가고 막혔다는 뜻인가? 우선 물은 해결됐고. 음, 다행이네. 이제 나머지 산소랑 공기도 해결해야 되는데 석탄이 모자라. 우선 애들 웬만한 거는 다 치웠을 테니까 이 단계를 하고. 석탄이다. 저기까지 가야 되나? 이제 애들 뭐하지? 마사지. 이제 내가 스트레스 많게 하는 건 아니까 하루에 여기는 리얼 진국이다. 어, 이렇게 산소 개 많아졌어. 우선순위를 십 단계로 합시다. 밑에가 깨끗해야지 나머지가 다 깨끗해. 아무것도 안 하는데 쉬는 시간. 성민이가 대단하네. 저렇게 하루 종일 일하고 스트레스가 없다고. 특성을 잘 골라야겠다. 얘들아 자자. 내일 주우면 돼. 잠깐만. 근데 왜 다 여기서 자냐? 아이 모르겠다. 그냥 자라. 나 아직도 안 먹어? 모래도 씻네. 뭐 하루 종일 씻냐? 고기 씹으니까 하루가 됐어. 이건 뭘까? 야, 흙이 다 떨어졌어 설마? 에반데? 흙이 뭐지? 아니 흙 나. 아, 이거 스트레스 이렇게 에반데? 발전을 전혀 못하겠네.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면 장식 있는, 없는 것도 깎아야 되는데 그냥 문을 좀 닫을까? 한번 이유도 이것도 많다. 방해되는 건 다 없애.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팔? 쟤는 필요해 근데. 헛간을 해체하고. 뭐야, 색깔 왜 이래? 세면대 해체하니까 정상적인 세 개로. 산소 괜히 쓰네. 이 오염된 물도 좀 바꿔줘야겠다. 아직 구십팔 퍼센트야. 쟤네 장식은 뭐 어쩔 수 없는데. 다 아쉬운 대로 안 좋은데 하나씩 붙여. 좀 낫지 않아? 이거 어찌 막아야 됩니까? 난 일하고 있... 와, 스트레스 백 퍼센트야. 애들 왜 자꾸 젖은 발? 발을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야 잠깐만, 화장실 왜 구십팔 퍼센트야? 누가 붙여놔? 애들 다 화장실 마려운 거 아니야? 쟤도 꽉 찼네. 아, 이러다 얘들 오줌 쌀 것 같은데. 에라이 모르겠다. 얘는 왜 갑자기 후투하지? 확률적으로. 아이고, 나도 여기 가있으렴. 여기 해결됨? 해결 안 된 것 같은데. 아이고 피곤하다. 저 뭐지? 아휴, 물난리에 어디가.
좀 건, 이거에서도 경기 안 좋아지면 이게 좀 합시다. 사당을 하나 더 뽑을까? 빨리 배워. 건조가 안 돼. 폭식가는 안 될 것 같아. 나 먹을 것 같다. 해치가 먹기 전에 니네가 빨리 먹어. 씨발 사방이 있네. 스트레스 많이 주는 건가? 네.
시작이야?
엄마 나왔어?
아니,
엄마 안 나왔다고? 해야지. 화장실 만들었을 텐데. 사용 불가? 목욕할게. 근데 다 뭐 하나씩 먹고 있는데 왜 신...